자, 제가 제 본캐 새로운 얼토츠 세 번째 카드를 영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카드인지 궁금하시죠? 얘들아, 정답 그만 얘기하고 빨리 궁금한 사람! 빨리 궁금한 사람 손 들라고! 좋아요! 손을 많이 드셨거든요? 자, 제가 추가적으로 영입을 한 선수는요, 테오입니다. 예, 얼토츠 테오를 또 추가적으로 영입을 해가지고, 자, 너무 뻔하다고?
고민디님 슈퍼채팅 이천.
야야야, 쟤 밴해라. <laughs> 얼토츠 테오를 한번 배치를 해놓고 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성님 슈퍼채팅 와 너무 궁금하다.
궁금했지? 아, 솔직히 나도 예상 못했다. 어머, 내 팀에 얼토츠 테오가 들어올 거라고는 예상조차 하지 못했어요. 일단은 실금부터 좀 달아보자. 어, 일단은 좀 실금부터 좀 달아볼게. 아, 혹시 슬금 이클이 없나요? 왼쪽 얼토라인이요. 아, 일단 이거 진화하고 그 다음에 각성이랑 강화 다 옮기고 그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표정 봐라. 이카풀 게 터지게 생겼네잉.
좀 말 안 듣게 생기긴 했어. 솔직히 지금 얼토츠 테오 표정 보면 에이, 저, 저요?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 벨조기가 테오한테 인수인계 확실하게 해줬다고? 야야, 하지마. 빠르게 붙여야 돼. 저는 개인적으로 아, 스트레이트 오진이 아닌가. 아, 자, 여러분 미안해요. 약간 상대적 박탈감을 일으킬 것 같은데, 아, 나는 스트레이트 오진이 붙을 것 같아. 어. 응, 어림도 없어. 아, 잠깐만요. 실금제로 다 썼는데 지금 안, 안 붙었는데?
오늘 글렀다니까.
<laughs> 아, 자꾸 겐세이 넣는 거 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 자꾸 와가지고 지금 겐세이 넣잖아. 오늘 안 된다니 뭐라니. 어? 내 고향 후배 넣자. 내 고향 후배 넣고, 이거 그래도 게이지 좀 차지 않나?
얼토츠 혼란 상클이 가승해야겠지. 고통 받아라.
아니야, 왠지 느낌상 여기서 크리티컬 나올 것 같아. 여기서 일단은 크리티컬 하나 나오고 느낌 온다. 일단 일진 갈게요. 일진. 고. 아, 잠깐만. 크리는 아니네. 크리는 아닌데 일단 붙었고 밖에서 아쉬워하는 소리 나거든요. 아, 나 <laughs> 코난 범인 미패 간다. 코난 범인 미패. 세 칸 정도면 그래도 해볼만하지 않아? 밖에 고뱅이랑 어 고엠이라는 친구랑 펠레나라는 친구예요. 예. 해볼만하지 않나? 자, 가자. 삼 점 일 칸. 여러분 밖에서 박수 치는 소리 들려요? 밖에서 박수 소리, 혹시 밖에 박수 소리 들려요, 여러분? 아, 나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야, 이런 시련은 오히려 나를 강하게 해줄 거야. 괜찮습니다. 자, 다시 갈게요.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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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단 이걸로 다시 붙여주고요.
아니 밖에서 기뻐하는 게 더 빡치는데요 여러분. <laughs> 약간 나의 정성이 부족한 것 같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아직 시작 안 한 거야. 아직 시작 안 했어. 괜찮아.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시만요. 아 벌써 다 썼다고?
얼마 후.
기다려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무른 직다 모릅니까 여러분?
현질 부족 잔고 부족.
오케이. 제가 무릎을 꿇은 건 여러분 뭐라고? 봐봐, 엘리언 나오잖아. 엘리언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백이십이 정도 먹어주고. 아! <laughs> 일단 이걸로 붙이자. 그렇지. 내가 무릎을 꿇은 건 추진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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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기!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보권 좀 진보권 좀 들고 올게요. 예. 오천육백 장 있어요. 오천육백 장. 이건 좀 쓰자. <laughs> 아니 이게 무슨 하람자예요. 있는 거 쓰는 게 왜 하람자야. 저거를 하람자 이슈를 만들 거였으면 저 시스템을 안 만들었어야지. 여러분 인정? 과연 그럴까? 야 그만해. 재미없다. 아 그만해. 재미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태호 사진 가겠습니다. 야 터질 것 같아. 누구야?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호 사진 갈게요. 고. 그렇지! 응 붙었어. 응 붙었어. 응, 응 붙었어. 응 바로 붙였죠.
오진 고뱅이 눌러준대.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어 고맹 들어와.
나 오진 눌러줄까?
오케이 고.
아 진짜로? 아 풀기 전에 아, 아 진복구 끄자.
Yes. Yes. Hey 삼 점 일 칸. 헤이 삼 점 일 칸.
여러분들 터
Oh, this is science. Fucking man.
터쳐줄게. 오케이 바로 터줄게. 바로 터쳐줄게. 여러분들 펑 원하죠? 원하죠? 펑?
에프비에이치비디유에스 하던 행동으로 다들 신고 한 번씩 비워줘.
극락 바로 만들어줄게. <laughs> 진짜 간다? 누른다? 풀기 안 쳐? 풀기 안 풀기 안 쳐?
들어와 들어와. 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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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바로 간다. 진짜 바로 간다? 진짜 바로 간다?
아니야, 이것은 이것은 사실 이것은 사실 이것은 사실 극락을 위한 길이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대한세교 해동오면 이득이다!
인가 키키키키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런 이득이 가능했지 않나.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소화기 잘 먹고 갑니다.
아, 차단하고 싶다. 그래도 아직 티피 많이 남았는데? 삼백사십억? 어, 삼백사십억. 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얼토츠 테오를 영입을 해서 옆에 라인 세 개를 따따따 얼토츠로 제가 배치를 해놨습니다. 얼토츠 혼란, 얼토츠 벨링엄, 얼토츠 테오. 아, 착한 사람 눈에는 저는 오진으로 보이거든요. 네, 저는 오진으로 보이는데 여러분 오진으로 안 보이시나봐. 예, 저는 오진으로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얼토츠 테오 영입을 일단 마무리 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피나코베네 피파모바일님 수아리 질러요.
지르지 마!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놓고요. 일단 스탯을 한번 볼게요. 가속 삼백이십일, 질주속도 이백팔십오, 크로스 삼백삼십, 그 다음에 마크 삼백십구, 태클 이백구십, 가로채기 이백팔십구, 그 다음에 헤딩 이백육십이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팀을 마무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진가자 하남자네. 야, 얘들아, 팩트는 확실하게 하고 가자. 이번 얼토츠 나만 영입했잖아, 유튜버 중에. 내가 지금 이거에 쓴 돈이 얼만데 얘들아. 형 아까 결제 안 되는 건 못 봤니? 얘들아 좀 기다려봐. 형이 나중에 하지 않겠냐? 얘들아 좀 기다려봐. 리올이 페드리는 팔았잖아요. 여러분 인정? 아, 시우게 레앙 샀어? 아, 그럼 인정할게. 자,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